이런 식으로. 음, 어때? 굉장히 쉽죠? 자, 다른 맵. 일 인용 맵들을 많이 어려워하셔. 이렇게 지금 기본적인 이제 빙석술 강의인데, 이거 이상 되는 거는 이제 스스로 연구를 하셔도 되고, 이거 이상 되는 건 필요 없어. 음, 이거 이상 되는 거 성랑에서 이 정도만 아셔도 충분하고. 음. 이제 세 시랑 아홉 시 같은 경우에 좀 어렵다고들 많이 하시는 부분이 또 이 맵 나왔네. 다시 한번. 자, 끝에 머리 누르고 컨트롤 S 누르고요. 순비연만 가서 컨트롤 해줍니다. 순비연만. 어, 다른 장소 건드릴 필요가 없어. 순비연만 눌러주면 돼. 어, 이런 식으로. 자, 세 시랑 아홉 시 한번 보죠. 잠깐만, 쩌래 쩌래 달라신데. 음. 센터에다 쳐도 될 텐데 하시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만 보여드리는 거고, 이제 센터에다 치시라는 분들은 응용을 한 겁니다. 거기서. 어, 이거는 이제 빙석술의 기본. 어, 여러분들이 저보다 잘하시는 거 알아. 어, 알아, 알아. 어, 여러분들이 저보다 잘하시는 거 아닌데, 그 기본만 보여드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더 나간 진도는 레벨 이, 뭐 빙석술 레벨 이, 레벨 쓰리는 여기 계신 저기 말씀하신 분들 있죠. 에이오에스님이나 뭐, 어, 막 우디님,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요? 저거 저렇게 하면 되지 않나요? 이런 분들은 이제 저런 분들한테 가서 따로 수업료 내시고 또 배우시면 돼요. 저는 레벨 일짜리 강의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, 음, 이 기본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다고 사실. 예. 지금 봐봐, 막 채팅창에 난리가 났지. 어. 막, 어, 난 이렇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데 막 일자 맵 가운데다가 일자 이렇게, 어, 하면 된다 막 이렇게 말씀들 많이 하시죠. 응, 맞습니다. 다 맞는데, 일단 제가 거상을 처음 하시는 그 이제 빙석술을 처음 건드려 본 초보자분들께 가장 쉬운 방법을 일단 먼저 알려드린다는 거. 기본을 배우고 그 응용을 배워야지. 그죠? 음. 자, 그 다음에 세 시, 아홉 시만 보고 넘어가자고. 빙석술은. 아, 이건 너무 쉽다고 휴초이님. 이 쉬운 걸 못해서 저한테 질문하신 분들이 그렇게 많아요. 와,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도대체 맨날 용병들 막 우왕좌왕하다가 우왕좌왕하다가 죽고 순비연은 따로 놀고 구석으로 잘 가지도 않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, 땡겨님. 제가 그때마다 이 컨트롤을 제가 알려드렸거든. 음. 한번 이 그, 그 강의방송 제작 필요 용도를 느꼈고, 이제 빙벽술 진화판은 나중에 한번 더 하자고 우리가. 음. 아홉 시 나올 때 자살하고 싶음. 아홉 시, 세 시가 왜 안 나오냐. 아홉 시, 세 시 한 번만 봅시다. 음, 일단 기초 배우고, 저보다 빙벽술 잘 치신 분들 많아. 예. 제가 잘 쳐서 강의를 해드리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어, 그거 잘, 잘 머릿속으로. 좋았어, 나왔다. 지금 아홉 시 나왔죠? 똑같습니다. 이 번 부대 누르고요. 오른쪽 누르고 스탑. 딴 거 안 건드려도 돼. 순비연만 컨트롤합니다. 순비연 위치가 중요해요. 잘 보세요, 순비연. 끝. 끝났습니다. 음, 끝.
여기서 보실 수 있는 게 예약 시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예약 시전이 얼마나 중요한지. 어. 다른 장수는 저 전혀 손해 안 되죠. 어, 지원해드리고, 아니 그냥 저기 이 번 부대 지정해 놓은 거 순변을 제외한 다른 장수들 그 전체적인 부대 지정 그 부대 누르고 구성 누르고 컨트롤 S 한번 누르고 그 다음부터는 순비연만 컨트롤합니다. 그죠? 컨트롤이 굉장히 난이도 상에서 중 하로 떨어졌어 지금. 세 시 가자고? 오케이. 세 시 가자. 세 시도 마찬가지야. 비슷비슷해. 아홉 시가 세 시보다 조금 더 쉬운데 여기도 한번 하고 여기도 구석탱이 찍고 끈 찌르고 찍고 그 다음에 순비연 컨트롤. 자, 이런 식으로. 아, 여기 뚫렸다. 어, 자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그 몹을 모으고 싶은 그 포인트에다가 어, 여기 뚫렸네. 어, 꼭 한 마리씩 이렇게 세워놓으세요. 어, 뭐 본캐든 격수를 세우는 게 좋겠죠, 아무래도. 어, 본캐든 뭐든 이렇게 한 마리씩 꼭 세워놓으세요, 이렇게. 그럼 그쪽으로 그 이제 가장 가까운 캐릭터를 타겟으로 청랑들이 모여들기 때문에 스킬을 사용하기 굉장히 편합니다. 모여야지 스킬이 빨리빨리 들어가니까. 어, 더 겹대에 빨리빨리 들어가니까 모여야 되니까 모이게 만들어야 사냥이 빨라지겠죠, 당연히. 음. 꼭 그 모서리 꼭지점 정중앙에다가 어 저기 장수나 뭐 본인의 격수 캐릭터 그거를 꼭 거기다 짱 박으시라는 거. 음, 보자. 아이씨, 왜 세 시가 안 나와. 음. 자, 빙벽 해제 시간을 보신다고. 십, 십오 초입니다. 십오 초. 근데 그거, 그거는 몸으로 익히셔야 돼. 예. 몸으로 익히셔야 되고 그냥 자주자주 해주시면 됩니다. 예. 컨트롤 홀드가 덜 어질어질하게. 야, 세 시, 야, 진짜 세 시 왜 이렇게 안 나오니? 응. 세 시 좀 불러봐, 이거. 어, 세 시 나왔어. 나왔어. 똑같습니다. 야, 이 두 부대니, 이거? 음. 이것도 컨트롤 누르시고요. 여기는 조금 멀리 쳐줍니다. 자, 끝. 음, 쉽죠? 끝. 여긴 좀 멀리 쳐줘요. 아까 아홉 시에서는 되게 좁게 쳤잖아. 애들이 짱 잘 박혀서. 바로 여기 보시면은, 자, 바로 여기 보시면은 순비연 바로 뒤쪽에 있는 이 나무덩이들 있죠. 나무더미들. 이 나무더미들 때문에 캐릭터들이 굉장히 막 삐져나오고 우왕좌왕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렇죠, 여러분들. 되게 공감 많이 하지. 이 부분 되게 공감 많이 하잖아. 그지? 그거 상관 마시고 멀리 쳐줍니다. 한 이 픽셀 정도 더 멀리 쳐주시면, 음, 이런 식으로 쉽게 빙벽을 치실 수 있다는 거. 음, 이거 본캐 아니야. 이거 시청자 저기 우리 매니저 레기땡겨님 겁니다. 이거. 저 소나무 진짜 핵암이야. 나도 예전에 핵 안 걸렸어. 근데 컨트롤 S 키만 익혀두시면 쉽다는 거. 여러분들이 동시에 그걸 컨트롤 하시려니까 힘든 거야. 순비연 제외한 모든 용병은 이 번 부대에 지정해버리시고 다 그냥 컨트롤 S 눌러놓고 예약, 예약 스탑 해놓고 순비연만 컨트롤한다 생각해보세요. 순비연 한 마리만 가지고 빙벽술 이거 두 번만 치면 끝나는데 그거 어렵겠어? 음, 그게 키포인트입니다. 오늘 빙석술 강의에. 자, 셋이 한 번 나오면 셋이 한 번 더 불러, 어, 보여드리죠. 음.
아이씨, 또 여섯 시. 여섯 시는 쉽잖아, 그지? 음. 여기서 이제 더 응용되는 것들은 뭐 다음 빙석술 시간을 한 번 더 만들어 보든지 해서 우리가 뭐 시, 시간이 무한한 게 아니니까 빨리빨리 해가지고 음, 세 시 한 번 더 보여드리자고. 이 예약, 예약 시전을 초보분들이 생활하시면 나중에 가서 더 고레벨 사냥터 올라가셔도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. 아, 빠지면 어서 와라. 일단 아홉 시인데 여기도 한 번 더 보여드리고, 음, 잘, 잘 보세요. 음, 지금 순비연만 갖고 컨트롤하고 있죠. 순비연만 갖고. 다른 장수들 단 한, 전투에 들어가서 딱 한 번만 건드리고 다른 장수를 아예 건들지 않자. 다른 용병들은 순비연만 갖고 컨트롤하잖아. 이런 식으로 쉽죠? 음, 자, 세 시 한 번만 더 가보자. 세 시 나와라. 세 시 한 번만 더 나오면 이제 빙석술 강의 오늘 마무리 할게요. 이거는 이 정도 했으면 된 것 같아. 그지? 음.
You're, you're a beauty.
음, 알겠죠.
Man, I think somebody done gave Cupid a Uzi. Shoot me, you're a firework.
자, 보자. 그 다음에 이제 빙석술 여기서 마무리 짓고
Turn off the lights and give me that spark.
풀백으로 가자고요. 오케이, 세 시 바로 나왔네. 음. 자, 좀 멀리 쳐줍니다. 이런 식으로. 아이고, 이거 너무 멀리 쳤다. 아, 빙석술을 좀 멀리 쳐주면, 그리고 꼭지점에다가 용병을 하나 박으라 그랬죠. 제가 꼭 꼭지점에다가 몹을 모으고 싶은 그 지점에다가 용병을 박으시고 최대한 다른 용병들은 멀리 멀리 멀찍이 떨어뜨려 주세요. 어, 멀찍이 떨어뜨려 주시고, 여기에 지금 치유사가 여기 짱 박혀 있는데 여기 청랑들이 지금 다 모여 있죠. 음. 용병들을 다 멀리 떨어뜨려 놓고 다른 용병들 다 떨어뜨려 놓은 상태에서 그 꼭지점에다가, 어, 모서리 부분에다가 용병 한 마리만 짱 박았을 때 그거 보고 쳐다보고 애들이 다 모인다는 거. 음, 오케이. 자, 이쯤에서 강의는 빙석술 강의 이쯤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라크 어서 와라. 거상패북은 거상하기 딱 좋은 날이다. 어, 콤마 이렇게 치시면 돼요. 이제 빙석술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, 음, 이제 풀백 강의로 넘어가죠. 어, 풀백으로 넘어가겠습니다.